안녕하세요. 저는 윤회주식회사 대표 노힘찬이라고 합니다. 의류의 과도한 생산으로 인해서 패션 산업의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술로 문제를 해결하는 순환 패션 플랫폼 민트컬렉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소위 구제 의류, 빈티지 의류 이런 게 유행이었는데, 저도 그때 옷을 너무 좋아했어서 중고로 쇼핑몰을 했었는데, 그때 경험을 하면서 소위 옷 무덤이라고 하죠. 그런 광경을 제가 좀 일찍이 경험을 했고, 다만 그때는 이제 이게 환경적인 문제로까지는 연결이 되지 않았었는데, 나이를 들어가면서 이 옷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많다라는 걸 제가 좀 인식을 하게 됐고, 이 옷들을 사람들이랑 연결하는 일이 되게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만 있다면 충분히 환경적으로도 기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Second hand 쪽으로 넘어오면 이게 상품들이 단벌 상품들이고 이 옷마다의 컨디션이 또 다르기 때문에 판매 방식이 좀 달라져야 하거든요. 다시 판매가 되려면 준비돼야 하는 기본적인 컨디셔닝 과정, 그리고 촬영을 통해서 온라인에 상품화시키는 과정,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되게 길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제 컨디셔닝 장비나 촬영 장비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직접 개발한 부분도 있고, 어떻게 하면 이거 효율을 낼지에 대한 부분을 제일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이런 인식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브랜드 관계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이 저희 공간에 오셨을 때, 아, 옷들이 이렇게 좀 기술적으로 순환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최초의 경험을 만들고 싶었고, 케어라벨 자체의 디지털 워터마크 기술인데요. 복제가 불가능하고 해킹이 안 되는 구조로 저희가 들어갔고, 두 번째는 이 라벨이 삽입됨으로써 이 옷들은 저희가 이제 후속 관리를 다 한다라는 보증, 더 이상 옷이 입기 싫어졌을 때 저희를 통해서 재판매를 하고 손쉽게 이제 정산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옷의 생명주기 자체를 A부터 Z까지 우리가 좀 연장을 시킨다라는 관점으로 민트 아이디라는 솔루션이 개발이 됐고, 그 부분에서 저희가 좀 자신감을 갖고 사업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캐주얼하게는 재판매가 보증된 패션 아이템을 구매해서 언제든 내가 필요 없어졌을 때 민트 컬렉션을 통해서 손쉬운 중고 거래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되고, 그 자체가 그냥 일상적인 어떤 패션 소비 문화의 한 축으로 자리를 잡아서 이 시스템 자체가 편의성을 제공함으로써 그냥 삶에 잘 스며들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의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빠르게 효율화시키는 부분은 항상 리스크를 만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만드는데 생산성이 좋고 효율도 잘 나고 가격 비용도 절감이 되지만 그것 때문에 발생되는 문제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 빠르고 싼 관점보다는 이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나한테 왔는가의 관점으로 사실 소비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사소한 습관이 생기고 경험이 생기다 보면 분명히 다른 곳에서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관점으로 저희 민트컬렉션에서 과정에 대한 경험을 주고 싶은 거라고 생각합니다.